<clears throat> 자, 20번입니다. 다음에 용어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지 않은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창호에서 나오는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14회 때 기출된 문제네요. 자, 보자고요. 1번. 코너비드. 자, 우리 코너비드 저기 설명 보면은 기둥과 벽, 모서리 등을 보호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거죠. 그죠? 우리 모서리 같은데 뭐 된 것들, 그죠? 보호하기 위해서 된 것들, 이런 거를 갖다가 우리 뭐라 그런다? 코너비드라 그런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게 지하철 같은데 벽 같은데도 모서리도 보고요. 또 아니면 우리 아파트 지하 주차장, 그죠? 벽에 보면 뭐 대놨다는 얘기죠. 그런 걸 뭐라 그런다? 코너비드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1번 지문 맞고요. 자, 두 번째, 코펜하겐 리브입니다. 코펜하겐 리브에 대한 설명인데, 음향 조절을 하기 위해서 오린목을 특수한 형태로 다듬어 벽에 붙여 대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맞죠? 그죠? 우리 코펜하겐 리브는 뭐냐? 음향 및 의장 효과를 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도 좀 쓰자. 자, 그래서 1번은 됐고요. 2번에 보면은 코펜하겐 리브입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결론부터 얘기해서 이게 되는 게 이거는 뭐냐 하면은 음향 및 의장 효과입니다. 의장 효과를 해서 효과를 주기 위해서 하는 게 코펜하겐 리브인데, 뭐 우리 뭐라 지금 여기 보면 오린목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오린목. 오린목이라는 거는 소각재, 조그만 나무를 얘기합니다. 소각재를, 그래서 이게 어떻게 돼 있어요? 소각재를 <clears throat> 오린목을 특수한 형태로 다듬었다라는 겁니다. 다듬었다라는 걸 우리 뭐라 그러냐면 쇠쉬리라 그럽니다. 자, 요게 우리 몰딩이라 그러죠. MOULDI. 어이구, 뭐 헷갈립니다. 몰딩에서 벽에 붙였다. 벽에 붙인 걸 우리 뭐라 그럽니까? 판벽이라 그럽니다. 자, 이런 용어들을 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뭐냐면 코펜하겐 리브입니다. 자, 그래서 맞는 지문이고요. 자, 세 번째, 걸레받이. 바닥과 접한 벽체 하부의 보호 및 오염 방지를 위해서 높이 10에서 20cm 정도 설치한 것. 그죠? 우리 걸레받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그래서 뭡니까? 이렇게 우리 그리죠. 자, 이게 바닥이고, 자, 이게 벽이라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에 10에서 20cm 정도 이렇게 된 것이잖아요. 페인트를 칠할 수도 있고 종이를 댈 수도 있고 뭐 장판을 댈 수도 있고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 된 게 이걸 갖다 뭐라 그런다? 걸레받이라 그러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지문에서와 같이 뭐라 그랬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3번에 보면 벽체 하부를 보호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오염 방지. 자, 그래서 뭐냐면 벽체를 보호하든지 또는 뭐야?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게 걸레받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맞는 거고요. 자, 네 번째 질문. 고막이 벽면 상부와 천장이 접하는 곳에 설치하는 수평 가로재로 경계를 구획하고 디자인이나 장식을 목적으로 하는 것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고막이가 아니고 뭡니까? 지금 우리 4번은 뭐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냐 이렇게 됐을 때 우리 4번은 뭐냐? 반자 돌림대를 얘기하는 거죠. 반자 밑에, 그러니까 우리 반자 천장 밑에 보면 그 천장하고 벽이 만나는 부분 위쪽에 쫙 가로로 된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여기가 천장, 반자라 그랬을 때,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되는 거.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걸 갖다가 요거를 반자 돌림대라 그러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몇 번이에요? 4번이 틀렸습니다. 고막이가 아니고 반자 돌림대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보면은요, 멀리언에 대한 설명인데, 창의 면적이 클 경우 창의 개폐 시 진동으로 유리가 파손될 우려가 있으므로 창의 면적을 분할하기 위해서 설치한 것. 그죠? 우리 이걸 뭐라 그럽니까? 멀리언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멀리언. 그죠? 창의 면적이 클 때 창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죠? 흔들리는 거. 자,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자, 우리 5번 지문에서 중공형으로 접는 겁니다. 그죠? 중공형으로 강판을 갖다가 중공형으로 접어서 된 거란 얘기죠. 그래서 이게 5번의 멀리언에 대한 설명을 잘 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 4번에 반자돌림대가 이제 이걸 설명한 건데, 우리 4번에 보면 뭐가 나오냐 하면은 고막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럼 고막이는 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고막이라는 거는, 자, 이거는 뭐야? 바깥벽에 설치하는 겁니다. 바깥 벽에서 나오는 거죠. 바깥 벽에 어떻게 되는 거야? 지면에서 50cm 높이 정도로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벽면에서 1에서 3cm 정도 나오거나 들어가게 한 거. 그거를 갖다 우리 고막이라 그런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자, 요게 지면이라고 봤을 때, 자, 요게 벽입니다. 자, 근데 지면에서 몇 cm? 50cm 높이에, 높이 요 정도에서, 근데 요 벽면에서, 요게 벽면이잖아요. 벽면에서 1에서 3cm 정도 나오게끔. 자, 여기서 요게 얼마? 요게 1에서 3cm 정도. 그 다음에 요게 얼마? 50cm 정도 해서 요렇게 설치한 것. 또는 요 안쪽으로, 여기가 내부라 그러고, 자, 여기가 외부라 그랬을 때, 요렇게 바깥으로 나오게 요렇게 설치를 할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어떻게? 요 안쪽으로 요렇게 들어가게. 요렇게 설치도 할 수 있는 거죠. 요렇게 설치하는 거. 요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설치한 요 부분을 요거를 갖다가 뭐라 그런다? 고막이라 그런다라는 거죠. 그죠? 자, 이해가 가셨어요? 여기 헷갈리니까 요거 싹 좀 지우면은 좀 깨끗하게 모양이 나타나겠네요. 이렇게 되는 게 고막이라 그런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답은 4번이, 그죠? 고막이가 아니고 반자 돌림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